왜 시어머님은 나한테만 잔소리했을까요? 저희 어머님은 이상하게 저한테만 잔소리를 하셨어요.
그렇게 하면 안 돼. 너무 나서지 마. 말 조심해.
처음엔 솔직히 속상했어요. 왜 나만? 명절만 되면 제가 제일 먼저 혼나는 사람이었거든요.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설거지하다가 부엌 쪽에서 들었어요. 작은 목소리로 어머님이 누군가에게 말하더라고요.
우리 며느리한테는 그러지 마요. 내가 나쁜 시어머니가 될게요. 그 대신 그 애는 건드리지 말아요.
그 순간 제가 미움이라고 믿었던 말들이 사실은 방패였다는 걸 알았어요. 어머님은요? 제가 상처받을까봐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일부러 저를 혼내는 척하면서 제 대신 맞아주고 계셨던 거예요. 그날 저는 어머님 손을 잡고 처음으로 말했어요. 어머님, 저 이제 알아요. 고맙습니다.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의 서툰 사랑을 미움으로 착각한 적 있나요?